너무 좋은 것 같아. 소나무가 너무 좋다.
호수가 이렇게 올라갔다 유리 내려오는 건가요?
아니요, 저기에 또 길이 있습니다.
넘어가는 건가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 좀 보고 가야겠다.
네, 올라가시면.
네, 저는 지금 청와대 본관, 대통령 집무실, 접견실 등등을 다 보고 이제 관저로 가는 길에 어디에 있냐? 이 안에 보통 사람들이 그쪽은 다 보여주잖아요. 청와대 본관은 집무실이라든가. 저는 그 사이사이 오솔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청와대하고 본관에서 관저 가는 길에 이러한 곳이 있네요. 보통 우리가 청와대 관람하러 오면 전부 다 청와대 본관, 집무실, 접견실을 보고 바로 관저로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 숨은 곳곳에 아주 멋진 데가 많습니다. 청와대 본관에서 그 살림살이하고 대통령이 자던 곳 관저 가기 전에 가운데 요런 오두막이라든가 샛길이 있어요. 야, 진짜 청와대 안에 계곡이 있습니다. 50여 년 전에 여기 청와대 초대받아서 왔을 때 잠깐 녹지원에서 한 1시간 정도 행사하다 간 적이 있어요. 기억하고 초대받아서 뭐 먹고 놀고, 그리고 청와대 본관에까지는 들어갔던 것 같아요. 영빈관하고. 아주 초등학교 때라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제가 어깨동무라니까 잡지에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왔을 때가 50여 년 전. 그 당시에 제가 여기 초등학교 때 왔을 때 어깨동무라는 책에 실렸었어요. 그 어깨동무를 보면은 제 모습이 나옵니다. 야, 계곡이 있습니다. 오솔길을 따라 내려가면 청와대를 좀 구경하신 분들도 이런 게 있는지를 모를 거예요. 야, 그래서 밤에 와서 소주 한잔 해도 되고 맥주 한잔 해도 되고 여름에 더우면. 이래서 청와대를 못 떠나는구나. 야, 진짜. 작은 연못도 있습니다. 이런 초가 원두막도 있고. 아, 진짜 대통령 할 맛 납니다, 이거. <laughs> 계곡이 흘러내려가고. 백악교. 오, 잉어. 잉어 보이시나요? 화면에는 안 보인다. 아, 보인다. 이러다 휴대폰 떨어뜨린다, 이제. 대통령님부터 계곡도 놀러 갈 필요도 없네요. <laughs> 끝내준다.
정말 여기 봐.
자, 이제 슬슬 대통령 관저로 가보겠습니다. 대통령 할만하죠? 이 청와대 한번 들어오면 못 나가겠어요. 너무 좋아서. <laughs> 내가 대통령 한 번쯤 하고 죽어야 되는데. 좋다. <laughs> 아, 저 이런데 손주 딱 키우면은 며느리가 엄청 좋아할 텐데. 우리 아들 장가 가는데 아주 따봉인데. <laughs> 우리 아들이 장가 가서 마누라한테 사랑받을 텐데, 그죠? 며느리한테. 며느라, 이번 주에 집에 놀러 와라. 어디요? 청와대로. <laughs> 이제는 대통령 관저로 갑니다. 이쪽으로 하면 관저, 석조열애 좌상, 오운정, 침류각, 상춘재. 아, 상춘재는 이 아래로 가네. 춘추관도. 녹지원도 이 아래인데. 이리 갔다가 녹지원으로 내려올 수 있나요?
네, 저쪽으로 해서 올라가셔서 쭉 내려가시면 녹지원.
아, 고맙습니다. 제가 71년도에 녹지원을 와봐가지고 <laughs> 회상하려고요. 초등학교 때.
아, 관저로 갔다가 구경을 하고 녹지원으로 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 청와대에 살면서 그냥 돌아다니면 저절로 운동이 되겠네요. 내리막 오르막 딱 좋습니다. 근데 청와대는 개나리, 진달래가 만발입니다. 진달래 보러 등산 가려고 그랬는데 갈 필요가 없네. 청와대 관저 살림집 입구입니다. 대통령 살림집 입구. 인수문.
보이게 쫙 서서 순서대로.
인수문 맞죠? 틀렸나? 맞죠? 이게 대통령 살림집입니다. 관저. 야, 딱 좋다.
만찬장. 아, 대통령 사저에도 만찬장을 하는구나. 만찬을 여기서 하는구나. 이 대통령 관저. 청와대 뒤쪽에 있는 대통령 관저입니다. 살림집. 이건 별채 모양인데요. 마누라하고 싸우고 나면 조국에서 <laughs> 자는. 아, 접견실. 사저 접견은 여기서 하는구나. 만찬하고 저녁 같이 먹자는 게. 사저 만남 하는 건 여기. 거실, 침실. 여기가 잠자는 곳이구나.
뒤로 가야 돼? 아니 그럼 뭐 하냐고 안에 안 보이는데.
빨래 넣는 내 모양이다. 빨래거리. 빨래 줄. 빨래 줄인 모양입니다.
아니 그 문을 개방시켜 놓고 뭘 안에 보여야 될 거 아니야. 밖에만 봐도 뭐야?
가봐 짠 것도 없어. 아이고 다리 아파.
야, 집 좋다. 널찍하네. 이러니까 청와대 들어오면 안 나가려고 하는구나. <laughs>
드레스룸은 개방했네. 드레스룸. 응? 드레스룸.
아, 너무 멋져. 우와, 이걸로 가자.
이 정도는 살아줘야 되는데. <laughs> 좀 일반 한옥 큰 거 비슷합니다. 다들 이 정도 살아주지 않나요? <laughs> 장충동 이병철 집보다는 좀 큰 것 같아요. 이병철 한옥 장충동에 있는 것보다는 큽니다. 장충동 이병철 가옥도 2000평인가 이렇게 되죠? 오, 생각보다 큰데? 좀 살된 방이 손때가 다 묻어 있습니다. 손때가. 아, 미용실. 야, 대통령 마누라 전용 미용실이구나. 아주 다 보이게 개방을 해놨습니다. 돌아가면서 창문을 열어놔서 다 보이게.
해별관이었잖아, 해별관 역시.
야, 전용 미용실.
어머나 세상에. 어, 완전 세상에 어쩜.
장충동의 이병철 한옥보다는 조금 큰 것 같아요. 요 관저만 봤을 경우에. 여러분 시간 나면 장충동의 이병철 사옥을 한번 가보세요. 거기 한옥도 굉장히 넓습니다.
주방이라고는 뭐 문 닫혀 있는 주방이래. 문 닫혀 있는데 저게 주방이야? 그러니까 할 거면 제대로 하든가. 뭐? 아니 그러니까 할 거면 제대로 하든가. 아니 꺼내지 말고. 그러니까 이거 완전 이거 왜 개방하냐?
그냥 처음에 다 보여줬어. 근데 지금.
야, 지금 너무나 많이 볼 게 많아서 저 들어온 지 1시간 반 됐는데 이제 여기 왔습니다. 한 차분히 보려면 3시간, 4시간 정도는 소요됐다고 봅니다.
우와, 저거 저
이 위쪽으로가 숨어진 공간들이 많아요. 관저는 사실 별 게 없고 이 안에 곳곳에 포도나무다 이건. 포도. 아, 이런 것도 포도.
네, 반갑습니다. 야, 진짜 대통령 되면 진짜 집 안에서도 완전 산책하고 난리가 나겠네. 등산 갈 필요가 없네. 야, 산책로도 있어요. 이 대통령을 위한 산책로가 30분 소요되는, 야, 대박이다. 이게 30분, 왕복 1시간 다 못 가고 잠깐만 올라갔다 내려오겠습니다. 맛만 보겠습니다. 산책로. 자, 여기도 어김없이 호수가 있고요. 야, 숨어진 공간들. 다 갔다 오면 왕복 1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초입만 갔다가 <laughs> 오겠습니다. 아, 대통령 할만합니다, 진짜. 어? 집안에 이런 산책로가 다 있고. 이 청와대 와서 그냥 본관하고 관저만 보고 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데가 숨은 곳이지. 진달래 폈고요. 개나리 만개했고요. 아, 힘들어. 이쪽은 가지 말라고 합니다. 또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아야죠. 아, 힘들어. 좋다. 조금만 더 가볼까요? 전부 다 데크로 해가지고 이게 밤에도 산책하게끔 전부 다 등을 달아놨네요. 이거 대통령 가족만 쓰는 거잖아. 야, 대박이다. 집안에 있는 산책로가 30분 걸린다니. 왕복 1시간. <laughs> 초소들이 곳곳에 있어요. 저기 초소. 저 대통령 되면 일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아, 진짜.
저 위에 올라가면 전망이 좋다 그러던데요? <laughs> 다리가 아파서 올라갔다 오신 거예요?
예. 예, 예.
이야, 이 가정집에 30분짜리 그죠?
네.
산책로도 있고 <laughs> 대통령 할만하네요.
<laughs> 아, 정말 너무 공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곳곳에 본관 이거 빼놓고 곳곳에 이런 데가 너무 많더라고요.
네. 아,
아, 저 할만해요. <laughs> 이 청와대 한번 들어오면 못 나가겠어요. 네, 한소리님 반갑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무슨 청와대. 아, 이렇게 좋은 줄 알았으면 진짜 대통령 할걸. <laughs> 열심히 해서 좀 이런 데서 손주 키우면 참 좋잖아요. 그죠?
좋죠.
<laughs> 이제 며느리 부를 때, 야, 주말에 집에 놀러 와라.
좋고 말고요.
어디요? 청와대. <laughs> 며느리 다 오겠죠?
그러니, 그럼요. <laughs>
와서 음식하는 것도 아니고 먹고만. 며느리한테 사랑받는 시아버지가 꿈인데. <laughs>
사랑 받으실 것 같네요.
예? 대통령에 대한 사랑받죠.
아, 너무 좋네.
진짜 좋아요.
진짜 이쁘게 나왔네.
반도 못 본 거잖아요, 지금. <laughs>
어, 진짜 이쁘게 나왔네.
자, 청와대 본관 봤고요. 관저 봤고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볼 데가. 제대로 다 보려면은 한 10시간은 걸릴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들어온 지가 한 1시간 반, 2시간 된 것 같은데, 청와대 들어온 지가.
내가 애들 생각한 말이야.
저기 가보셨어요?
네?
저 위에?
아니요. 아, 여기요?
여기 산책로에.
아니요, 그거 안 가봤어요.
그런 데가 좋은 데예요. 저 올라가면 쫙 보여요.
아, 꼭대기요?
산꼭대기도 아니고 이쪽으로 이렇게 한 30분 올라가면.
거긴 안 가봤어요.
이런데 뭐 볼 필요인데 그런 데가 중요하지.
아, 저 꼭대기 올라가야 돼요?
아, 저게 뭐 꼭대기예요. <laughs> 아, 이 곳곳에 이런 데 아래 계곡.
아, 계곡도 있어요? 폭포도 있고?
<laughs> 아, 다 모르시네. 청와대 본관하고 관저야. 뭐야, 유튜브로 보면 다 보는 이런 건 안 찍어 놓잖아.
야, 효자들이시네. 엄마랑 오고. 부모랑 같이 오는 효자들 요즘 많지 않습니다. <laughs> 여친이랑 오지. 마누라하고 여친이랑 오지. 엄마 아버지랑 안 오려고 하죠.
열린 큰 병.
이거를 영빈관을 오더라도 영빈관에 있지 외부인이 올 일이 없는 거잖아요. 이 장소가 완전 대통령 가족들, 그 영빈관 만찬장 정도만 이제 외부인들이 오겠죠. 청와대 본관하고 관저 와봐야 만찬장. 순순히 대통령 가족만 쓰는 거 아니에요. 아, 대박이다. 상춘재 녹지원, 헬기장, 춘추관.
여기 똑같아요. 여기 밖에서 보시는 거랑 네, 내부 관람이 안 돼요. 네네. 네, 다 내부 관람이 그냥 외부 겉에만 보고
저기는 뭐예요?
연회장이에요. 침류각. 네.
오늘은 영빈관은 개방을 안 했습니다. 뭐 수리를 안 그리고 2번 본관 했고요. 3번 수궁터 들려봤고 관저 들렸고 4번.
이거 물어보고 가자. 7번, 8번 어디로 가는 거야?
7번, 8번이요.
석조 여래 좌석 일로 올라가면 됩니까?
7번, 8번. 네, 관저 뒤쪽에 있으세요.
예.
네, 한번 가서 아니 저쪽이에요.
관저 뒤쪽으로 갈까요?
네네. 그 뒤쪽에 있으세요.
절에 다니시는 분이구나. 특별히 하는 거 보니까. 여기 뭐 유명하다고 그러던데 진짜?
어떤 거요?
석조 여래좌상 이거요.
아니 관저 뒤쪽에 있으세요.
네, 전부 일부러 찾아가는 거 보니까.
네, 관저 안으로 들어가셔서 거기 안에 직원들한테 한 번 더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대단한 문화재라고 이번에 개방하면서 알려졌다고 그러던데. 침류가.
우리가 뭐 어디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일로 가면 뭘
여기는 관저요. 대통령 사는 집. 여기는 그 사람들 오면 이렇게 밥 주고 뭐 이렇게 뭐 영빈관은 아닌데 만찬장 비슷한 거예요. 조그만 만찬장.
침류가.
네.
침류가.
만찬장 그러니까 접대하는 밥 먹여주고 그러는 거예요. 사람 손님 오면.
손님은 가난하죠.
크지는 않은 좀 작은.
저기 들어가 볼게. 거기 앉아 있어요. 그럼.
요즘 동선이 잘못되어 있다. 녹조는 이리 내려가나요?
네, 그쪽으로
예, 고맙습니다. 근데 동선이 참 이상하다 이거. 배터리가 나간지도 모르고 찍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배터리 나간지도 모르고.
그러면 지금.